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정말 좋아 정말 좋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벌써 12월이에요. 곧 있으면 예수님이 태어나신 성탄절을 맞이하게 돼요. 12월 한 달 동안은 예수님이 오심을 기다리면서 예수님이 태어나기 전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이야기를 들어볼 거예요. 어떤 이야기인지 궁금하지요? 우리 친구들 함께 들어볼까요? 오늘의 주제는 마리아처럼 기다려요.
말씀을 함께 듣겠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누가복음 1장 30절에서 32절 말씀. 아멘. 후후후, 이 사람이 누구일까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리아예요. 하하하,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요셉이에요. 요셉이 다정하게 말했어요. 마리아, 나와 결혼해 주세요. 마리아가 사랑스럽게 말했어요. 그래요, 우리 결혼해요. 꼭꼭 마리아와 요셉은 결혼하기로 약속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마리아의 집에 천사가 찾아왔어요. 어? 누구세요? 마리아는 깜짝 놀라 물었어요. 마리아, 무서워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세요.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낳을 거예요. 천사가 말했어요. 그런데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나요? 마리아는 걱정했어요. 천사가 다시 말했어요. 마리아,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세요. 친척 엘리사벳도 나이가 많지만 하나님께서 아기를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못하시는 일이 없으세요. 네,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요. 아멘, 아멘. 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얼마 후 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기를 가졌어요. 바로 우리를 구원하실 아기 예수님이에요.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해요. 나를 구원하실 분을 기뻐해요. 마리아는 기뻐하며 찬양했어요. 아멘, 아멘. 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우리들도 마리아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예수님을 기다려요. 그럼 이 시간 우리 친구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천사가 마리아에게 기쁜 소식을 전해주었어요. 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예수님을 기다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